예수님은 약속대로 반드시 이 땅에 다시 심판주로 오시기에 천국 잔치에 참여하는 자들은 주님의 오심을 준비해야 합니다. 슬기로운 다섯 처녀는 기름을 준비하고 있다가 혼인 잔치에 참여했지만 미련한 다섯 처녀는 기름을 준비하지 않고 있다가 혼인 잔치에 참여하지 못했습니다. 마태복음 25장 11절 12절. 그 후에 남은 처녀들이 와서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에게 열어 주소서. 대답하여 이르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너희를 알지 못하노라 하였느니라. 로마서 2장 5절. 다만 네 고집과 회개하지 아니한 마음을 따라 진노의 날 곧 하나님의 의로우신 심판이 나타나는 그 날에 임할 진노를 네게 쌓는도다. 진노를 쌓는다라는 것은 준비하지 않으면 당연히 마지막 날 형벌의 심판을 받아 지옥에 떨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준비한 자는 마지막 날에 복을 받습니다. 계시록 16장 15절. 보라, 내가 도둑같이 오리니 누구든지 깨어 자기 옷을 지켜 벌거벗고 다니지 아니하며 자기의 부끄러움을 보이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항상 깨어서 그리스도의 오심을 준비하여 주님 오시는 날 복받게 되기를 축복합니다.